나 스테게이지 쓸게.
Come east.
근데 슬레이브스 리더는 그 헤론도 있어서 약간 브롤 클랩 섞여 있는 우리랑 비슷한 조합인.
독하나 세이체 냉감 치지 마. 카드 좀 가지고.
간.
우리 그거 없는 거다.
내가 네벌세이 내어볼게.
카미트 포레버 나이트도 안 빼고 간 된다 쟤네도.
음.
East 와봐.
뭐야, 기말이 왜 여기 있어? 저 아웃포 안에 네벌세이 네벌 있고, 어. 아웃포 안에 네벌세이 네벌 대기하고 있어.
얘네 말 타고 holding 중.
얘 지금 마운트 타고, 아니, 아, 지금 홀딩.
이 파티 하트징 인비밤. South로 내려온다.
푸덥. North west로 계속 걸어.
노스에 디마 했다.
Come east. 야, 오씨, 오씨, 오씨. 카미, 카미 north.
노스로 빠지는 중.
잡을게, 이거.
내가 노스 보고 있을게.
아, 내가 네벌세이 네벌.
North downhill에서 그냥 holding 중이다.
이거 포에버 나이트도 한번 봐줘야 돼.
걔네 안 봐도 돼.
오케이.
NW에서 천천히 오는 중.
핑이 네벌세이 네벌 꼬리야. 지금 사우스로 향하는 중.
West 가깝다 이제.
네벌세이 네벌 헤드 여기.
헤론밤도 지금 찍어놨어.
애니, 풀 카이콤 careful. 살루트 펜.
온다.
카운트 5, 4, 3, 2, 1. Over there, over there.
네벌세이 네벌 다시 north로 감아서 간다. North로.
생각해.
West에 붙은 거 우리 그 네벌세이 네벌이야.
Hold inside, hold inside.
네벌세이 네버가 슬레이브스 리더 왼쪽에 있는 거야.
헤론이 두 명이.
백근신 쓰면은 engage 오는 거라 생각하면 될 듯. 얘네 헤론 둘 clap 딜러다. Care over there. 형 kill down inside.
네벌세이 네벌 west에서 한 Scream 우리 쪽으로 온다. 아웃포 west에 있어.
네.
이제 못부터 잡을게.
네버 세이 네버가 사우로 감는다.
사우스로 간대.
홀드야. 싸, 왜?
어, 사우로 쭉 감고 있어.
SE로 감는 중. 지금
우리 SE에, 오케이. 야, 애니올 나올게.
어, 우리 사우스 있는 거야.
Northeast 나올게.
대신 fake.
나 사우스 보는 중.
North 나와.
나 사우스 보는 중.
빨리 나가야 된다. Scream.
Come north.
온다 온다.
North, northwest 와, northwest 와.
SE는 턴 있어.
Northwest 와, 쭉. 뒤에 스프린터 south 땡겨. 위에서 말해.
Scream 해줘야 돼 여기.
앞에 타고 빼.
어.
말을 해.
Over the wall 조심해라 이제. 아웃보이 안 보이네. 사우이 한 스크린.
West에서 계속 따라오는데.
아, 턴해, 턴해, 턴해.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north로 와. 이거 우리 애니얼 뚫을 생각해야 돼.
우리 cool 돌았다.
여러분, 미, down the north east. Shallow defend.
SW 따라오고 있다. SW 한 스크린 가깝다.
에머 커미, 아마. South shallow ready 5, 4, 3, 2, 1, inside, inside, inside.
SW delay 줘.
East 와. 앞에 계속 빼. 턴 잘 고. South 감을게. South over the defend ready.
가 어디가?
애니 shallow coming, careful. Spread more. Come and stay, come south, south 계속 와. Come south, come south, walk south, walk south, care west. 온다, 10 now.
온다.
Now count by 4, 3, 2, 1. Inside. Heal up, heal up, heal up, inside, heal up insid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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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존기 써. 다 쳐갖고 있냐, 멍청하게. 싸여라.
얘네가 뒷방 뿌려줄 것 같은데.
얘네 양각이야.
얘 cool 빠르다 얘네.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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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south. Heal up, pay inside. Defend ready. K, K, K.
Fake.
West inside ready, inside ready. Hold. Inside 5, 4, 3, 2, 1.
얘네 인비방 두 명이다.
미, 미, 미. 그래. South 와봐. 얘네 헤드 좀 따볼래?
아예 안 보이네. 나 말 탈게.
West 와.
Mount 타고 있다. Catch 돼, catch 돼, catch, 그가 catch, 그가 catch. Every on the G ready 5, 4, 3, 2, 1, on the G.
아직 디마 안 했어.
Cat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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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ch.
디마 했다. 이제 SES 디마 했다.
컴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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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백. 온다? South defense ready. Defense down. Heal up, heal up, heal up. 어우, 존나 아파. SE로 와. Heal up해, heal up해, heal up해.
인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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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비.
야, care, care, inside, care, inside, care, inside, care inside, care inside.
아, 이거 아무도 못 봤네.
어, 너무 많이 죽었어.
죽었다 인비에.
아니, 와.
우리 노스 4명이야 지금.
Come north. 앞에 빨리 당겨야 돼, 탱커. 우리 다, 우리 뺄 거야. Come north. 앞에 빨리 당겨. North로 와.
뒷볼락 합쳐졌다.
아이, 조심해. 앞에, 앞에 좀.
South 바뀐 거야?
North 조심해.
말을 안 해.